전기차 배터리 관련해서 이제 관련주를
이차 전지 소재 중에서 양극재, 그 외에 이차 전지 음극재, 대장 전해액, 또 전해질 첨가제, 부품단, 장비단, 배터리 충전 뭐 이와 관련되어서 너무 복잡했나요?
음. 네. 너무 많았죠.
이게 너무 많았나요?
한 주간의 사회경제 뉴스를 짚어보고 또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보는 시간, 이뉴스의 조현민입니다. 자, 오늘도 위키트리 김하민 기자님과 E트렌드 박창윤 이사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다음 소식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순위에서 중국 씨에이티엘이 일 위를 지켰고 엘지엔솔이 이 위를 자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두 기업의 점유율 격차가 다소 벌어졌는데요. 엘지엔솔의 경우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기록했지만 중국 현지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씨에이티엘과의 차이가 더욱 벌어졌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사실 이번 상장도 성공적이었고, 어, 실적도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격차가 좀 벌어진 이유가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한국 기업이 못했다기보다는 CATL 등 중국계 업체들이 자국 전기차 시장 급성장에 힘입어서 점유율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국내 배터리 업체들이 나름 선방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엘지엔솔 외에 이 국내 배터리 기업의 세계 시장 점유율도 좀 좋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중국 기업들에 밀려서 LG엔솔, SK온, 삼성SDI 등 국내 배터리 삼 사의 합산 점유율이 이천이십 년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수준에서 지난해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그럼 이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서 이 시장의 관심이나 좀 분위기는 또 어떤가요?
사실 연초 그렇게 뜨겁지는 않아요.
음.
어, 모든 거는 엘지엔솔 때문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최근에는 본질적인 펀더멘탈 이슈보다는 수급적인 요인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특히나 시가총액 이 위 종목이 상장하는 이런 것들은 저도, 어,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이에 따른 수급적인 이런 그 어느 정도 음, 뭐랄까요. 편입 편출에 따른 패시브 자금의 이런 큰 흔들림이 시장에서 연초부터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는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엠에스시아이 그 분기 리뷰가, 리뷰가 있죠.
음.
그리고 나서 다음 주에 실제 이에 따른 자금 집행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게 삼월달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지나고 나면 코스피 이백 편입 관련되어서 이에 따른 패시브 자금 유입도 있는 부분이고, 이런 것들을 토탈을 하게 되면 약 이조 원이 넘는 자금이 엘지엔솔 쪽으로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지어 가지고 이미 기관들은 특히 연기금을 중심으로는 미리 채워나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네.
생각을 해보세요. 인덱스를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이라고 하면 이 등 종목이 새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등 종목을 새로 채우기 위해서 기존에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들을 미리 좀 어느 정도 비율만큼 팔아야 되잖아요. 삼성전자를 판다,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판다, 현대차, 기아를 판다. 이로 인해서 일 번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수급적인 어느 정도 블랙홀 현상이 엘지엔솔 쪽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 번은 결국 이차전지 이티에프 관련된 종목들, 에코프로 비엠이나 물론 구솔도 있긴 하지만 뭐 LNF나 뭐 여타 등등등 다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엘지엔솔 자리를 만들어줘야죠.
네.
마찬가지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는 썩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어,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또 시장 분위기가 작년하고 크게 다르죠. 물론 올해도 성장주 성장은 지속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성장에 대해서 이견을 갖는 사람은 사실 거의 아무도 없어요. 그러한 상황인데 다만 이 valuation을 얼마만큼 정당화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논쟁이 연초부터 뜨거워요. 왜냐하면 올해 금리 인상 기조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금리를 이렇게 인상을 하게 되면 돈의 가격 자체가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성장주에 대한 이 프리미엄 자체가 일정 부분 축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쉽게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은행에 돈 넣는 것 자체가 유리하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리스크를 감안을 하면서 성장주 투자하는 이 프리미엄 자체는 축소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음. 그쵸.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게 된다면 이에 따른 이런 섹터 로테이션이 일정 부분 나타나면서 성장주에 대한 비중 축소가 나타나고 있는 찰나에 또 수급적인 공백, 이탈 요인 자체가 같이 발생을 하다 보니 여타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는 최근에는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냥 복마전 치고받는 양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 이렇게 각자 회사마다의 실적은 결국에는 배터리를 탑재하는 이런 자동차 모델들의 판매량으로 희비가 갈릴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실까요?
글로벌 점유율 이십 퍼센트인 엘지엔솔의 경우에는 테슬라 모델 Y와 폭스바겐 아이디포, 포드 머스탱 마하 이 등의 물량이 급증해서 이 혜-, 혜택을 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에스케이온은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치고 처음으로 글로벌 점유율 오 위에 올랐는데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 니로 이브이, 이브이식스 등의 판매 호조 덕분이었습니다. 반면 삼성 에스디아이의 경우에는 점유율이 오 퍼센트대에서 사 퍼센트대로 낮아지면서 에스케이온의 역전을 당했는데요. 폭스바겐 이골프의 생산 종료에 따른 판매 급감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 기업 중에 앞으로 저희가 좀 눈여겨서 보면 좋을 만한 그런 기업들이 있으면 어디일까요?
사실 시장에서 연초부터 관심을 갖고 있는 쪽은 배터리 삼 사 중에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었었죠.
음.
본업단은 화학단의 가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가총액은 당시 이십조 원 언더로 좀 평가를 받고 있다가 최근에 엘지엔솔 상장과 더불어서 에스케이온도 추가적인 자금 조달, 약 삼조 원 정도 자금 조달이 있었죠.
그에 따라서 valuation이 재평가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같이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물론 최근에 더블유티아이 유가도 한 구십 불 선을 넘어가기도 하면서 본업다는 정유, 정유 정제 마진 자체도 최근에 좋은 모습이 나타났던 것도 하나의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았고요.
네.
다만 최근에 엘지에너지솔루션 관련해가지고 어느 정도 밑에서 패시브 자금은 수급 유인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이에 따른 시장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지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이번 주에 상당히 중요한 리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오늘 사실 리포트가 나왔고 씨엘에스에이에서 오늘 그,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셀 리포트가 나왔어요.
음.
기존에 투자 의견이 buy였는데 셀 리포트가 나왔단 말이죠.
아, 네. 음.
관련 내용을 좀 살펴보았더니 일단 사 분기가 좀 슬로우하게 성장하는 부분이 나타났었고 일 분기 guidance도 약간 슬로우한 모습이 나타났었다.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차량용 반도체 쇼티지에 기인하는 부분이고, 이건 비단 엘지 엔솔 문제뿐만이 아니라 미국 쪽에서도 보면 지엠이나 포드, 테슬라에서도 일 분기 실적에 대한 guidance를 제공을 할 때 공통적으로 제시를 했었던 부분이다.
음. 음. 음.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놓고 본다면 차량용 반도체 공급 타이트한 부분 자체가 올해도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구나 하는 부분을 일 차적으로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부분 자체를 리포트에서 좀 제시를 하면서 얘기를 했었던 것 자체가 rich valuation이었어요. Valuation 고평가, 고평가가 좀 부담스럽다는 거죠.
아.
지금 일 위 업체인 씨에이티엘이 이십삼 년 기준 이브이비다 기준으로 약 이십팔 배인데 지금 엘지엔솔의 경우에는 최근에 삼십이 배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비싸다 하는 부분 자체도 언급을 했었죠.
아. 어.
그러면서 목표가도 현시점, 현시점 시가보다도 훨씬 더 낮은 사십만 원대 중반, 사십육만 오천 원이었나요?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삼십육만 원대 이렇게 제시를 하면서 상당 부분 셀 리포트 이런 부분이 나왔던 게 특징이었던 만큼 그런 모습 같은 경우를 체크를 하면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서 이제 관련주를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뭐 배터리 관련주 하면 사실 우리가 주목을 많이 했었던 것이 소재업체, 이차 전지 소재 중에서 양극재 관련해서 먼저 보고 있었고, 에코프로 비엠과 사실 뭐 전구체를 비롯한 관련 다수 자회사 수직 계열화 시켜놓은 에코프로 이쪽을 대상으로 먼저 보는 가운데 엘엔에프라든지 코스모화학, 코스모신소재 이런 친구들이 따라갔었고, 최근에는 포스코케미칼이 포스코ESM 합병을 통해 가지고 양극재 업체 신규로 진출하는 모습, 이런 부분이 일 차적으로 나타났었고, 최근에 엘지화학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물적 분할한 이후에 상장을 시켜놓다 보니까 엘지화학의 향후 먹거리를 이차 전지 쪽 소재에서 찾겠다 그러면서 양극재 이런 부분 투자도 얘기를 하기도 했었죠.
네. 소재. 양극재. 네. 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놓고 본다면 일단 양극재 쪽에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다수 기업들이 있고요. 다만 최근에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에는 회장까지도 그리고 핵심 경영진이 연루된 이런 선행매매 이런 그 조사를 받는 부분이 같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노이즈가 좀 일부 나타나고 있다는 것들을 감안을 하고 살펴보게 된다면 일단 양극재 쪽에서는 제 머릿속을 스치는 것은 결국 LG화학과 그리고 LNF 이런 부분 자체를 먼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차전지 음극재 대장은 대주전자재료 뭐 이런 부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분리막은 SKIET밖에 없는데 그쪽은 패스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사 분기 실적에서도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서프라이즈 기록했던 천보, 천보 같은 경우가 전해액 또 전해질 첨가제 관련되어서는 대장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 전해액 관련되어서는 말씀드렸던 LG화학과 LNF 그리고 천보 뭐 이러한 종목들 다소 눈에 꼽히고 있고 포스코케미칼까지요. 소재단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부품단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폭-, 배터리 폭발 방지 캡 하고 있는 다수 기업들 많이 있잖아요. 오히려 그쪽보다는요, 음, 최근에 뭐 신규로 이차전지 진출한다는 뭐 부품은 아니지만 뭐 소재단에 해당이 되는 종목 중에서 롯데캐미칼이 이쪽에 대한 뭐 분리막 관련해가지고 소재한다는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 얘기 나오면서 차라리 저는 오히려 그쪽으로 좀 눈을 돌려보고 싶고요. 화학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을 보고 싶고, 장비단 이런 쪽에서는 최근에 뭐 PNT를 비롯한 유일에너테크 등 관련된 다수 종목들 같은 경우 많이 손에 꼽히기도 했었잖아요.
음.
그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배터리 충전 뭐 이와 관련되어서도 시장에서도 언급이 되기도 했었어요. 원익PNE 뭐 이런 종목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시그넷 이브이 합병을 통한 뭐 에스케이그룹주 적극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만큼 워낙 지금 뭐 다수 종목도 쭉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바스켓으로 저희가 watchlist 올려놓고 한 번씩 살펴보면서 순환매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많았죠.
너무 복잡했나요? 이게 너무 많았나요?
<laughs> 좀 몇 개 그럼 짚어볼까요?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창윤행님이 좀, 좀 괜찮게 본다 뭐 요런.
전 지금 이차전지 소재는 안 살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아,
음.
지금은.
개인적으로는요. 네.
지금은 굳이 앞서 말씀드렸던 요인이 크게 두 가지였죠. 섹터 로테이션이 나오면서 지금 성장주에 대한 프리미엄이 축소가 되고 있다.
음.
그리고 LG엔솔 관련된 이슈가 최소한 선물옵션 동시 만기 지난 이후까지는 계속해서 지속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수 종목을 지금 watchlist에 올려놓고 스터디하는 측면에서는 좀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당장 지금 이렇게 노이즈가 많고 크게 흔들릴 때 떨어지는 칼라를 손으로 잡겠다?
음.
제 개인적인 성향하고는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그냥 뭐 스터디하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 제가 말씀드렸던 주요 종목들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시고요. 만약에 꼭 사게 된다면, 꼭 사게 된다면 그 부분은 제가 또 이 시간을 통해서든 아니면 종목 참견이나 여타 저희가 컨텐츠 관련돼서 제가 방송을 할 때 꼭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스터디 측면은 괜찮지만 좀 시기적으로는 좀 아직은 시기상조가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관련주들까지 살펴봤는데요. 어, 저희 두 번째 소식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알아봤습니다. 빨간불만 이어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작은 바람을 가져봅니다.